자, 얘들아 봐봐. 이제 우리 242번 잠깐 풀어볼게. 아, 242번 풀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표현해 주는 것 좀 보여주려고. 자, fx가 이렇게 써 있어. 이렇게 마이너스 1에 절대값 x가 1, 그리고 이렇게 절대값 x가 1, 1대 1, 뭐 이렇게. 자, 또 만약에 gx가 1, 절대값 x 1, 절대값 x 1. 자, 이렇게 써 있어. 자, 그랬을 때, 자, 이거 이렇게 표현해. 얘 잘 봐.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해서 바뀌어서 마이너스 1, 1 이렇게 쓰고, 그 다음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 요거 자체는 이런 뜻이잖아. 그치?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땐 1이고, 그리고 얘는 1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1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야, 잘 봐. 이거 봐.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이렇게 표현하자. 이제 이걸 이렇게 표현해. 이렇게 이렇게. 여긴 닫힌 구간이야. 알았지? 1이 마이너스 1이 여기 포함되니까. 근데 마이너스 1과 1은 여긴 포함되지 않고 열려 있으니까 이렇게 가로를 치면서 표현하자. 이해가 됐지? 자, 얘는 이렇게 표현하면 돼. 이해돼? 무슨 말인지? 항상 이제 이렇게 쓸 거야 난. 다시 또 한번 써볼게. 이거 봐. 얘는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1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1, 1인데 얘는 등호가 들어가 있지? 그럼 여긴 등호 들어가 있고, 얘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 있을 땐 마이너스 x인데 등호 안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하자. 됐지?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표현하는 거 가르치려고. 표현. 자, 계속 나오니까 또 보자. 자, 다른 거 해볼게. 다음 거. 자, 이거 그래프를 이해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해. 정말 그래프를 이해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한데, 자, 250번 볼게. 250번. 자, limit x가 1 플러스에서 fx는 이렇게 돼 있어. 자, 1보다 약간 큰 값에서 나가면 뭘로 나아가? 1로 나가는 거 눈에 보이지? 그치? 그래프를 봐. 그래프를 봐. 안 그릴 거니까. 알겠어? 자, 그리고 limit x가 2로 나갈 때 fx f의 x 마이너스 3이야. 자, 이거 해볼게. 아, 이거 그래프를 좀 그려볼까 이거? 자, 얘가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여기 1 마이너스 1 이렇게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생겼는데, 자, 봐봐. 야, 이거 봐. 자, 이거 해볼게. 자, 2라고 써있어. 2. 그러면 얘는 이렇게 이렇게 쓰면 돼. 자, 수현아 이거 봐. 자, 있잖아. 내가 말을 하면, 내가 말을 한다? 그럼 무조건 칠판을 봐. 알겠죠? 자, 2라고 쓰고 얘만 써. 2보다 작을 때, 2보다 클 때, fx 2보다 약간 작아. 그러면 2보다 약간 작으면 뭘로 나갈까? 2로 나가지? 그치? 2로. 2보다 약간 커. 그러면 2보다 약간 크면 2로 나가는 값이 마이너스 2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 해볼게. 얘 2 넣어주면 몇이야? 마이너스 1 이지. 그치? 근데 마이너스 1보다 약간 왼쪽을 뜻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에서 왼쪽으로 다가가면, 마이너스 1에서 왼쪽에서 마이너스 1로 다가가면 마이너스 1. 2 넣어주면 마이너스 1보다 약간 큰 쪽, 마이너스 1보다 약간 큰 쪽, 우극한은 1이지. 1. 따라서 값이 같네. 몇으로? 마이너스 2로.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다시 해볼게. 이거 봐. 근데 여기서 뭐라 했냐면 F 합성 fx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입니까? 라고 물어봤어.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랑 똑같이 마이너스 1이라고 쓰고, 자, 이렇게 여기를 봐야 돼. 야, 니네 책 볼 일이 없어. 야, 선생님이 얘기를 하면 계속 여길 봐. 그냥 알아도 봐. 자, 이거 봐. 자, 이게 마이너스 1에서 연속입니까? 라고 봤어. 그럼 마이너스 1 놓고 안에 있는 거 먼저 봐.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1보다 약간 작아. 그럼 이 파랑파랑이 마이너스 1보다 약간 작아. 그럼 뭘로 다가가? 마이너스 1로 다가가지. 마이너스 1보다 약간 커. 마이너스 1보다 약간 크면 1로 다하긴 다하는데, 1로 다하는데 1보다 약간 작네. 그러면 이렇게 표현하자. 그리고 이제 밖에 있는 얘를 쓸 거야. 얘를 쓸 거야. 그러면 f에 마이너스 1 넣어주면, f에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몇이야? 1이지. F에 1보다 약간 작아? 그러면 1보다 약간 작으면 1로 나가네. 연속이라고 쓰기엔 좀 그래. 왜? 다시 마이너스 1도 대입하라 그랬어, 분명히. 그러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이지.
그리고 여기 f 노랑노랑이지? F에 1 넣어주면, f에 1 넣어주면 1이네? 그치? 따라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까지 같으니까 얘를 뭐라고 불러? 연속이라고 부릅니다. 이해가 됐지? 자, 해보자. 그럼 계속. 자, 그럼 중요한 게 뭐야 여기서? 니네 뭘 배웠어? 이렇게 써 있는 거 이렇게 표현하는 거. 그러면 뭘 배웠어? 합성함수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 그거 말고 배운 거 없어. 너무 쉬운 거야 이거. 알겠지? 자, 해보자. 251번, 252번 시작. 251, 252.